안녕하세요. 작은 회사에서 일하는 30대 싱글입니다. 전 남중, 남고, 공대 출신인데 그래서인지 여자를 만나 연애하기에는 너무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첫사랑이 있었습니다. 대학생 때 소위 마당발이라 불리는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고 그 여행을 같이 갔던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는 친구의 아는 동생이었는데 여행 가는 날 아침에 처음 봤고 그 순간부터 사랑에 빠졌습니다. 여행 기간 동안 다른 것은 기억이 안 나고 그 여자와 같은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여행이 끝나고 저는 여행을 계획했던 마당발 친구에게 솔직하게 내 마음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여자와 진짜로 만날 수 있게 기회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마당발 친구는 제 부탁을 들어준다고 했고 저와 그 여자가 사는 곳이 거리가 있었기에 좋은 기회를 만들어 볼 때 니기 나를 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고 나니 마당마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 말고도 그날 같이 놀러 갔던 다른 남자친구들 중에 그 여자를 좋아한다면 소개해달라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저를 포함해서 3명이었습니다. 아무도 지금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없고 전부 다 해줄 수도 없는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4명이 모두 모여서 술을 마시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론은 마당발 친구는 어찌할 방법이 없으니 3명에서 알아서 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3명도 각자 알아서 하기로 결론이 났습니다. 같이 여행을 다녀왔지만 그 여자의 연락처는 마당발 친구 외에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결국 다시 만날 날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 여자가 놀러 온다고 하면서 같이 여행 갔던 사람들 중 시간이 되는 사람끼리 모이기로 했습니다. 저희 역시 그 자리에 나가기 위해서 머리를 자르는 등 나름 신경을 썼습니다. 역시나 그 2명의 친구들도 나왔습니다. 멋 부리고 나온 저희 3명을 보면 마당발 친구가 깊게 한숨을 쉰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볍게 무시하고 오늘은 꼭 그 여자의 연락처를 받아서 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밤 늦게까지 술자리는 이어졌지만 결국 연락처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다시 한 번의 기회를 기다렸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친구와 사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친구들끼리 한동안은 어색한 분위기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잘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와 사귀었던 친구는 장거리 주말연 AA와 함께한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는 친구와 그 여자가 결혼하고 신혼집을 제 오피스텔 근처로 이사했습니다. 그래서 자주 보게 되었고 유독 술을 좋아하지만 주량이 약해서 제가 데려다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 오피스텔에서 먹다가 인사불성이 돼서 친구 아내가 데리러 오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친구네가 고민 상담을 하는 날에는 둘 다 저한테 전화를 했었습니다. 친구는 답답하다며 술 한잔 먹자고 연락이 왔었고, 특히나 친구 아내는 지방에 살다가 결혼하면서 이사왔기에 주변에 아는 사람이라고는 남편이 해에는 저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 아내는 저한테 전화해서 뭔가 먹을 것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집에만 있었던 게 힘들었는지 친구 아내도 언젠가부터 회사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그때쯤부터인지 친구 부부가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기 시작했고 언태기까지 온 것 같았습니다. 친구도 결혼을 잘못한 것 같다며 위로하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친구는 회사에 지방으로 발령을 신청하였고 그렇게 갑자기 중년 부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권태기의 감정은 서로 수습도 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주말 부부가 되어서도 싸움을 빈번히 일으켰고 결국 주말인데도 친구는 집으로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친구는 걱정했는지 제게 연락해서 가끔 가보라고 했습니다. 근처 지나갈 때 불이 켜져 있는지 확인하고 어김없이 주기적으로 생사 확인을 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어느 날 친구 아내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매번 전화해서 귀찮게 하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너무 고맙다며 식사 대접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직무가 올라오면 가겠다고 하였더니 요번 주도 싸워서 아마 주말에는 못 올 것 같다네요. 주말에 시간이 된다면 밥 먹으러 오라고 하였습니다. 주말에는 간단한 과일과 케이크를 사서 친구네 집에 갔습니다. 같이 밥을 먹으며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최근에는 부부싸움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어 친구 욕하는 것도 같이 들어주었습니다. 친구 아내가 흥분했던 것인지 맥주 한잔 하자며 가져왔고 그렇게 술을 마셨습니다. 그러면서 제 이야기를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항상 부부싸움 이야기 만들어주다가 제 이야기를 모르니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물어보는 대로 솔직하게 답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좋아했던 사실도 말했습니다. 그때 먼저 용기를 내서 말을 해줬다면 제 친구랑 결혼 안 했을 텐데 이렇게 맨날 싸우고 사는 게 제 탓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순간 술 기운에 미쳤던 것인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면 저한테 노 기회를 줄 수 없겠냐고 물었습니다. 친구 안에서는 입맞춤으로 대답을 하였고 결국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 후로는 평일에는 제가 시간을 보내고 주말에는 친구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친구가 안 오는 주말에는 당연히 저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친구도 이상함을 느꼈는지 저한테 친구 안에서 이것 조금 물었지만 전 평소와 동일하게 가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낸 지 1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친구도 다시 서울로 근무지를 옮기려고 하는 것 같고 게다가 아이를 갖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친구 안에서는 이미 친구한테서 마음이 다 떠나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계속 이것저것 핑계로 아기를 밀어놓은 것도 한계에 다다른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친구에게는 너무 미안하지만 솔직하게 말하고 친구 아내와 떳떳하게 만남을 이어나가는 것이 맞는 거겠죠? 아니면 친구와 20년이 넘는 우정인데 그냥 헤어져야 하는 걸까요? 답답한 마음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구독과 약화 벨라주세요. 알린 사장 갖고 그 꿈을 놔주세요. 야!